들어간다.
용 이십 초예요.
형 그냥 봉준이 형 그냥 top 캠프 먹어.
음. 이거 봐줄게.
브라운.
아이랑 그거 붙어야겠다.
가는 중.
천천히 해 그거. 나 안 간다.
텔 되는데 굳이 안 탐? 어?
어, 하지 말자 너. 이 대 이 하게.
어? 아!
어? 어?
아! 와, 케넨.
오른쪽 무무무.
형 아래, 아, 아래로 아래로 무무 아래로. 노틸 이쪽, 노틸도 이쪽 무빙 쳐. 형 아래로 아래로.
가는 중, 가는 중.
끝 끝 끝 끝.
어, 살았다.
끝, 끝. 그냥 아래 캠- 윗캠프 먹어 봉준이 형.
음.
어, 떴다.
여기 브라움.
응.
나이스 스택 무시.
잡음.
나이스.
안녕, 신네.
어이구. 그래 그래 돼 그래 그래 그래.
빡따기. 야, 방패 이거 왜 똥으로 들고 있냐?
그니까.
그래도 난 거꾸로는 안 들어봐.
어, 누구지?
아린이, 아린이.
그 상태, 그 상태 아예 마- 아예 방밖에 없어. 아, 가방 하나 샀다.
여기야, 와드.
덤불 조끼. 내가 이기긴 할 것 같은데 크산테 궁 썼어?
썼어, 썼어.
오케이.
플래시도 없음.
이번에 한번 잡아봄.
아, 썼나? 아, 썼을 거야, 썼을 거야.
딱 저 방패 끝났을 때 끌각을 살짝.
음.
응, 응.
아, 이거 다 보였다.
이거 릴리아 아래야?
릴리아 top. 아, 이거, 이거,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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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잘 받았어.
아, 야, 나 버려.
텔. 어, 어, 어.
릴리아 내려가요.
릴리아도 간다, 릴리아도 간다.
아펠 노플?
야, 미드가
와,
나
존나
뺄게.
살아.
형, 집 가야 돼?
까비.
어.
왜 집 가야 되는데?
아, 아펠리한테 궁이
어?
<laughs>
맞았어야 되는데. 어, 살 수 있어?
뭐야 민규 이거 뭐야?
뭐야, 민규.
아니, 미니언이 어디 갔지? 미...
뭐야, 민규 어떻게 살았어?
그러니까.
나 그냥 살려주는데, 상대가?
노텔에 끌어줘.
<laughs>
아니, 나 상대가 살려주는데? 왜 살려주지?
야, 이 새끼 스택, 야, 야, 왜 벌써부터 처형하고 있냐?
<laughs>
나이스.
아니, 뭐야,
뭐야?
어, 뭐야?
스몰도 왜 이렇게 세냐?
재미없어.
뭐야, 스택이 왜 벌써 쌓여있어?
아니,
아, 나,
자비 감사합니다.
구경공이야, 왜?
아,
아, 나 그냥 한 번 더 할게, 그냥.
응, 나 봐줄게.
왜 살려줬지?
안 봐줘도 돼? 뭐지?
응, 나 아래 빠이게 볼게, 그럼.
아, 이거 아니야. 아, 전멸구 한번 깔짝하고 끝내자.
오빵 나왔짱.
씨발, 죽여버리고 싶다.
아, 나한테 말한 거네?
어.
좆같다.
오빵 여기!
와!
앞에 짱!
와! 좆같다 취소. 미안해, 마토야.
<laughs>
존나 잘한다. 마토 스타 접자.
어, 나 접을 거야. 억타야, 씨억타.
어. <laughs>
<laughs>
접을게.
롤하자, 롤하자.
음.
와.
야, 아펠 스펠?
붕대 뭐야?
아펠 노, 아펠 노플이야, 노플.
정한 있는 거잖아.
어, 아마?
아, 미드 가는 시간 죽겠다. 아, 그치?
릴리아 노플?
나 전령 있다, 전령.
Bottom 밀게요.
야, 릴리아도 보이면 이거 이 차에 한번 시원하게 박자.
릴리아 여기 있다.
인정?
먹지마, 아, 라인 먹지마.
릴리아 여기 있어.
왜?
하지마.
나 전령 있다.
가자. 심심한데.
아, 다이브 가던가.
어, 다이브 하자. 심심하다.
가자,
다이브 가자, 다이브 가자, 다이브 가자,
다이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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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이브 가자.
노텔공 십일 초.
음.
다이브 해, 다이브 해. 앞에 노플이니까.
아니, 나오면 기다려봐. 이 앞에서 밀어주시잖아.
아무나 해, 그냥. 아무나
아무나 밀.
알겠어.
그랩이나, 그랩이랑 붕대 다
그럼, 그럼 내가
야, 이거 이제 그래보래.
박아, 그냥.
이걸로, 내가 이걸로 갈게.
오케이.
다이브.
에, 릴리아 간다.
어떤 느낌인지 알지?
돌아가던가. 돌아가던가, 봉준이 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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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게. 와, 와, 이니시, 이니시, 이니시.
힘내 우리 팀.
가자!
아, 더블. 힘내요, 힘내요.
집에 가자!
우리 팀 파이팅.
어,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와우, 와우, 스몰더, 스몰더, 스몰더.
나이스!
야, 야, 붕대 박아, 붕대 박아. 붕대
아,
스몰더.
박아, 붕대 없어?
먹방. 어?
아우, 스몰더.
아, <laughs> 씨.
아니, 스몰더가 아니, 나, 아니 라인전.
근데 스몰더가 십육 분에 진화되는 건 뭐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bottom?
아니, 그니까 라인전에서 그냥 스택을 계속 줘, 나한테.
아니,
어, 기부하셨구나.
말 안
어, 근데 상대가 그냥
아니, 아니, 전령 이니시 어땠는데?
되긴 한다.
음.
좋은데?
와, 좋은데?
아,
아, 근데 너무 그냥 양악했다.
아, 근데 너무 야망,
아, 근데 저기는
아, 근데,
양악이다.
너무 약한 팀이야.
아, 근데 너 미안하다.
초반 동선 보소, 이 새끼.
아니, 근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이거 리플레이가 안 되는 게 아쉽네. <laughs>
아, 그러니까 리플레이 이거 버그 안 돼가지고, 아.
아, 윤종이 형 눈물 난다.
그러니까 이거 버그 뭐야?
아, 미션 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봉준이 형 고마워.
어.
나 쟤랑 할 뻔 봤어.
<laughs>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안 좋은 거 맛볼 뻔했구나.
그래.
와, 큰일 날 뻔 봤다.
그래. 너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어? 너 큰일 날 뻔했다고.
그게 정글이야, 형. 어떤데?
야, 씨. 아, 근데, 야, 근데 야무지다.